포항의 한 모텔에서 어제 새벽 4시에 도착해서 기절해서 잠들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오케스트라 촬영이 있는데요. 모텔이 8만원이라니 평일인데 바가지를 잔뜩 쓴 것 같습니다. 창밖에 보면은 여기 번화가도 아니고 완전 시골 같은데 지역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옆에 공사판 있고 아무튼 새벽 4시여서 너무 피곤해서 대안이 없었습니다. 모텔 야자인데 어제 저희 집에서 밤 11시에 출발했거든요. 집에 천천히 도란도란 휴게소도 들리면서 오니까 숙소 오니까 새벽 4시였는데 지금 현재 시간은 아침이 아니라 점심 12시쯤 됐습니다. 이제 이 영일대 이쪽에서 해수욕장 근처에서 국밥 먹고 촬영하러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콘티를 받아봤는데 이 어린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합창단 친구들이 아주 어릴 때부터 이 초록우산 오케스트라를 연습을 준비를 많이 했더라고요. 그 정기 연주회를 준비하는 과정을 담는 그 좀 감동적인 영상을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가지고 또 감동적인 영상은 또 제가 잘 만들지 않겠습니까? 한번 <laughs> 힘내서 화이팅해서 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에 왔다는 게 실감이 안 나지 않나요?
아 진짜.
그러니까 포항스럽지 않고 그냥 아무데나 온 것 같아요.
와, 여기는 진짜.
아직 바다를 못 봐서 그런가? 포항에 온 느낌이.
포항에 왔으니 바다를 보고 가야지.
예.
이게 또 고양이한테 이렇게 생선을 맡겨놓은 격입니다. 이 바다 안 보고 가면은.
<laughs> 뭔 비유가 그딴 식이에요. 저기 저거 바다인 것 같은데? 포항지방해양수산청 멋지구만.
우와. 저기 있네. 야, 여기는 그냥
이게 다리가 저런 식으로 만들어지는구나.
여기는 약간 자기 자가용 대신에 약간 배 한 대씩 있는 거네. 그죠?
우리 부산 해운대 가면 이쪽 길 따라서 길 있는데 또 다른 느낌이다. 여기는 산책길.
거의 뭐 자기 배 하나씩 있네. <laughs> 여기 사람들.
와, 대형 카페. 포항 대형 카페. 브라보 카페 앤 비어. 장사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보니까 그 뭐야, 좀 부자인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 배 개수를 보니까.
이거 후져 보여도 이거 몇 억 하지 않을까? 배 한 척이. <laughs> 와, 저 위에서 딱 작업한 거 간지다. 그 로봇 합체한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동상이 딱 아이디어가 되게 리얼리즘 느낌이네.
진짜
<laughs> 현실 고증 그대로 느낌.
집에 가고 싶다.
아, 근데 이게 또 취지가 되게 좋은 게 봐봐, 이게 다 부서진 보도블럭을 활용하는데,
예술 작품이네.
아, 근데 가성비가 안 나올 것 같아. 저거 설치한 게 훨씬 비쌀 것 같아. <laughs> 저거 수리하고.
이렇게 또 세금을
그 공공미술 중에 저런 거 있잖아. 약간 파손된 거 약간 좀 간지나게 꾸미는 거.
보도블록에다가 막
포크레인이 많네. 오, 신기하다.
저런 거 없으면 물고기 못 올리나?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 그런 걸 수 있겠다. 물고기 올리는 용도 그걸 수 있겠다.
물고기 같은 거 개 무겁잖아요.
와, 이게 부추를 이렇게 딱 주는 게 드문데.
뭔지 알죠?
그치.
김치 먹어보면 그 부츠 바로 판단 가능.
시장 갔을 때 거짓 리액션 잘했잖아. <laughs> 진천 순댓국. 시장인데 비린내 별로 안 나네. 영일대 북부시장이래.
이게
아, 왜 할머니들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지? 나는 항상 느꼈는데 시장 할머니들 다 얼굴이 똑같이 생겼어.
왜냐면 다 같은 집에서 거마해가지고.
아,
야, 가자미 말린 거 봐.
며칠 전에 공릉동에서 본 사람 같이 생겼어 나. <laughs> 와, 포항 북구청입니다.
야, 구청까지 와버렸어.
포항이 문화예술 팩토리 있군요. 문화예술 팩토리 저거 있는 거 보니까 옛날에 그 문화 PD 할 때도 포항이 뭐식인가 있거든. 그 예술인들 공동으로 살면서 예술 활동하는 겁나 예쁜 작은 미술관이라고. 작은 미술관인데 약간 그 그림 그리는 사람들 지들끼리 무슨 하우스지?
네.
캠핑 하우스?
네.
멋지네요. 도서관인가 봐요. 포항에 있는. 아, 저거 포항 생명의 손. 포항에 있는 도서관인데 프리드로우 되게 오랜만에 보네. 포항 중앙도서관인데 되게 멋지네요. 씨. 작은 음악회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평일인데.
아, 벽화에 페페가 있네요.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카페 봄봄에 페페 그림이 너무 귀엽네요. 초등학교 포항에 있는 곳에 왔는데 공간을 우선 살펴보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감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드론이 예쁘게 나올까 좀 걱정이 되고, 그리고 안에 봤는데 그 학교가 좀 좁고 음악 소리가 오케스트라 소리가 들리는 거 보아서 연습을 미리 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저기 이순신 동상 보이시나요? 진짜 <laughs> 옛날 초등학교 감성 터집니다. 진짜 시골 초등학교 감성 터지고, 여기 옆에 바로 전통시장도 붙어 있거든요. 와, 진짜 이 정감 있는 느낌이랄까요. 되게 경비 아저씨도 정감 있게 생기셨고, 그리고 이번에 그 반사판 큰 거를 들고 오셨네요. 아, 이거 최근에 산 조명입니까?
네, 500짜리입니다.
큰 지름 하셨군요.
또 좋은 퀄리티 영상을 위해서라면 또 투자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메인 인터뷰할 장소를 찾는 게 우선은 첫 번째 과제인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고 어디서 이제 우리가 한 세네 명을 뽑아서 그 즉석에서 인터뷰하는 거 말고 그건 따로 딸 거니까 그거를 할 장소를 가서 어디로 해야 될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저 이순신 동상 진짜 정겹네요. 교실이 요새
안녕하세요.
영상 촬영하러 왔어요. 네.
저도 오케이요.
<laughs> 다 오케스트라예요?
바이올린이에요, 바이올린.
연습 많이 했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오늘 드론 촬영 어떠셨습니까?
다, 와, 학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아까 볕이 안 나는데 또 볕이 또 나네요. 날씨 요정이시군요.
아, 진짜 다행이고. 근데 이게 막상 찍으면 너무 우중충하게 나와서 약간 어쩔 수밖에 없이 셔터 스피드를 올려서 찍었습니다.
저는 지금 본 연습이 막 시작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아까
네. 저런 거 그래도 insert로 좀 담아놓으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악기들 클로즈업 샷이랑 그 단풍 든 거 밖에 나가가지고, 예, 그 나뭇잎 같은 거, 나뭇잎 쪼가리.
네. 저는 저기 이순신 장군 오지게 찍었습니다.
저도 이순신 장군 찍, 사람 생각하는 게 비슷하니까요. 아, 그리고 이거를 인트로로 쓸 거한데 대표 의견 궁금한데, 아까 어떤 꼬마애기가 할 때 친구한테 야, 오케스트라 하기 빨리 와!
네.
이러는 거예요. 그 인트로로 쓰려고.
오, 오, 괜찮다.
아, 근데 그거를 못 찍어요. 한 번 더 똑같이 재현을 시켰어요.
아, 예.
예, 옛날 초등학교라고 하긴 뭐한데, 아무튼 이 시골의 이 정겨운 감성이 있잖아요. 하늘도 너무 예쁘고. 나 초등학교 졸업한 지가 거의 30년이 다 돼가는데 느낌이 이상합니다. 이 초등학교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나 녀석이라니.
그러니까 요즘에 그 도시에 있는 초등학교들 보면은 요즘 초등학교는 너무 공감대가 안 가고 다른 세계 같아가지고 그런데 여기는 그 옛날 그 맛 그대로 그 느낌이 있어서 좋네요. 아무튼 그리고 아이들 합주하는 연습을 지금 좀 찍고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카메라에 숫기가 없어가지고 친구들이 <laughs> 난항을 좀 겪고 있는데 학교에서 인사하는 연출 사진을 드론샷을 찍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즉석에서 난 아이디어인데 현실화될 때 상당히 이렇게 뿌듯합니다. <laughs> 오케스트라 촬영이 잘 끝났습니다. 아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구룡초등학교 근처에 있는 구룡반점이라는 맛집을 또 그 OTV 대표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예, 하고 있습니다. 이 근처에 소주방도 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예, 물론 가보진 않았습니다. 수준 리뷰를 오랜만에 해서 군만두 5개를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탕수육도 완전 올드스쿨이다 비주얼이.
와, 역시 붕어.
국물 맛이 아주 나쁘지 않은데요? 이 홍게맛 간장을 판다? 신기하다.
홍게맛 간장이 두 개요. 홍게 함유량이 좀 높아서
아, 그래요? 어. 이거 본 적 있어? <laughs> 어.
괜찮아. 맛이 괜찮아요. 음식에 뭐 다 활용할 수 있더라고.
홍게 액젓도 있다.
우리도 이거 사 먹는데 괜찮더라.
어.
사람들 반응 좋더라.
아, 진짜요?
오.
응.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책도 많이 팔고 이거 뭐가 많네.
네, 안녕하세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오케스트라 지휘자 노철우입니다. 매년 가을에 정규연주를 준비하는데요. 정규연주를 위해서 이제 각 파트별로 악기 파트 연습도 하고 합주도 진행하면서 가을에 있을 연주를 위해서 매주 화요일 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록우산 드림 오케스트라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는 주혜연이라고 합니다. 연습을 열심히 했을 때 그만한 성과가 나왔을 때 가장 뿌듯했어요.
합주 시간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합을 맞추고
지금도 조금 어려워요.
힘들지만 재밌어요.
여러 번 노력으로 연습해가지고 해냈을 때.
근데 이제 그거를 한번 성공하고 나면 내가 이걸 해냈다 하면서 되게 뿌듯해요.
저는 일단 5학년 1반 박진환이라고 하고요. 구룡포 초등학교에 다니면서 초록우산 오케스트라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를 잘 가르쳐주시고 잘 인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오케스트라 자체가 재밌는 것 같아요.
악기를 배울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았습니다.
끝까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연주.
초록우산 오케스트라 화이팅!
연주회는 사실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거고, 우리가 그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얘들아 잘 못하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끝까지 좋은 연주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